긴 얼굴형을 조금 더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밋밋한 앞광대랑 미간 쪽을 조금 더 살려서 펄감이 들어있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시선이 밑에 쪽으로 가게끔, 긴 얼굴형은 특히나 underlash를 강조해주는 것이 코끝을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짧게 보이도록. 안녕하세요. 지베르니 임프레션 메이크업 룩을 함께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윤소정입니다. 오늘은 긴 얼굴형의 분들이 얼굴에 고민이 되는 부분은 커버하고 장점을 살리는 생기 있는 동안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긴 얼굴형은 도시적이고 성숙해 보이는 장점을 가진 얼굴형이지만 반대로 본인의 나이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인다거나 인상이 조금 강해 보일 수 있는 고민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긴 얼굴형의 분들 또는 생기 있고 어려 보이는 인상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다양한 팁을 담아 오늘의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모공이 좀 있고 붉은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그린 베이스를 통해서 붉은기를 조금 잡고 톤 정리를 한 후에 이제 쿠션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프라이머는 소량 덜어서 안쪽에 이제 붉은기가 많은 부분 위주로 얇게 좀 도포해 줄게요. 이 제품은 밀착력이 좋아서 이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 올라와도 들뜸없이 착 밀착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브러쉬로 한 겹 얇게 펴준 다음에 지베르니에서 나온 수분 퍼프가 있거든요. 퍼프로 한 번씩 두드려서 밀착감을 더 높여줄게요. 지베르니 시그니처 라인의 새로운 쿠션을 사용해 볼게요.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한 번의 터치로도 피부에 착 붙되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좁은 면적은 이렇게 쿠션을 살짝 접어서 두 번째 손가락에 힘을 주신 다음에 디테일하게 발라주시면 완성도 있는 베이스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모델 피부톤보다 밝은 17호의 컨실러로 양감이 필요한 부분에 하이라이터 효과를 줄게요. 여기 밋밋한 앞광대랑 이마, 콧대 여기 윗부분, 미간 쪽을 조금 더 살려서 얼굴이 좀 위쪽으로 상승돼 보이도록 연출해 볼게요. 이 외곽의 트러블들은 한 톤 어두운 23호 미디움 베이지를 사용해서 커버를 조금 더 완성시켜 볼게요. 네, 이제 눈썹을 그리기 전에 지베르니 밀착 세팅 팩트를 통해서 눈썹의 유분기를 살짝 잡아줄 건데요. 유분기를 한번 정리해주고 펜슬로 그려주면 조금 더 발색력 있고 뭉침 없이 눈썹을 잘 그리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임프레션 더블 엣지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브로우를 그려줄 건데요. 제품 이름처럼 선과 면을 사용해 엣지 있는 브로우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여러 번 덧발라도 자연스러운 발색이 포인트인 제품이라서 브로우를 그리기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네, 이제 임프레션 세팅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 이제 눈썹의 결을 살려줄 건데요. 이렇게 얇고 촘촘하게 브러쉬가 되어 있어서 딱 눈썹에만 디테일하게 발릴 수 있는 장점이 큰 제품인 것 같아요. 앞쪽에는 위로 올려주시고 뒤에는 옆으로, 끝쪽에는 밑으로 내려서 눈썹의 결을 자연스럽게 살려줄게요. 지베르니 뉘앙스 G 아이 팔레트. 많이 쓰는 베이스 컬러는 크고 포인트 컬러는 작게 구성되어 있는 확실한 단계별 컬러 구성으로 활용도 높은 팔레트죠. 살색 느낌의 섀도우를 한 톤 넓게 넓게 발라주어서 눈매의 영역을 확장시켜주는 역할로 사용해 볼게요. 언더도 동일한 컬러로 꼼꼼하게 섀도우를 발색해 줄게요. 방금 깔았던 컬러보다는 살짝의 음영감이 더 있는 컬러를 쌍꺼풀 안쪽 위주로만 펴발라주어서 더 선명하고 또렷한 눈매를 만들어 볼게요. 섀도우는 눈을 뜬 상태에서도 길게 길게 연장해 주시는 게 눈매를 길어 보이게 할 수 있는 꿀팁이에요. 컬러를 삼각존에도 살짝만 연결시켜서 눈매의 깊이감을 좀 더해줄게요. 긴 얼굴형을 조금 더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눈 아래쪽에 펄감이 들어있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시선이 밑에 쪽으로 가게끔 해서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작은 입자감의 글리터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밑쪽에 애교살을 좀 강조해 볼게요. 네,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차례인데요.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어두운 섀도우 컬러를 사용해서 제가 점막을 자연스럽게 한번 메꿔보도록 할게요. 끝꼬리는 펜슬 라이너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려줄 건데 2번 코코아 브라운을 사용해서 라인의 모양을 너무 올리게 되면은 중안부가 또 길어져 보이기 때문에 일자로 그리듯이 살짝 내려서 디자인해 볼게요. 마스카라도 지베르니의 시그니처 컬러인 블랙 브라운을 사용해서 연출해 줄게요. 마스카라를 바를 때 눈매가 길어 보이도록 눈매 앞쪽보다는 뒤쪽에 한 두어 번 더 덧칠해주면은 뒤쪽에 속눈썹에 조금 더 또렷한 힘이 실려서 눈매가 뒤쪽으로 더 확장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긴 얼굴형은 특히나 underlash를 강조해주는 것이 중안부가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터치해줄게요. 펜슬 라이너 중에서 05번 실루엣 브라운을 사용해 눈 밑에 애교살에 음영을 주어서 애교살이 좀 튀어나와 보이는 효과로 인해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이도록 연출 한번 해볼게요. 음영 위에 한 번 더 밝은 섀도우를 한 번 더 올려줌으로써 애교살의 입체감을 살짝 살려볼게요. 중안부를 짧아 보이게 하는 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생기 있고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매 길이 연장을 위해서 눈두덩이에 두 번째 사용했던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눈의 삼각존 부분을 음영감을 조금 더 컬러감 있게 입혀볼게요.
블러셔는 전체적으로 이제 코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가로 길이로 좀 영역이 확장될 수 있게끔 옆으로 길게 발라주시는 것이 얼굴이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앞볼 위주로 해서 양쪽으로 그라데이션 하듯 발라줄게요. 긴 얼굴형은 옆 폭은 최대한 쉐딩을 많이 들어가지 않고 여기 위쪽에 이마 라인, 턱선 위주로 쉐딩을 넣어서 위아래로 좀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얼굴이 긴 형 분들은 노즈를 세로선을 강조해버리면 중안부가 너무 길어져 보이기 때문에 코끝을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짧게 보이도록 코끝 위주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먼저 MLBB 톤의 누디한 컬러를 이용해서 입술을 가볍게 발라주면서 영역을 확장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긴 얼굴형에 어울리는 동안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도 나만의 무드를 완성하셔서 오늘 알려드린 팁을 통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